내가 댓글 기능은 없앴거든? 앙버터 맛있게 들어있네. 아, 발전했다. 1년 사이에 이제 이런 거 하네.
내가 우리 집 포지션 찍은 적 내가 먹고 있는데
여보, 이거 실시간이야. 말 이제 조심해야 돼.
입 다물고 있어.
다 식었다. 근데 이거는 뒤로 물릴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이것도 맛있어요. 잡사.
응.
그러니까 이 동네 너무 횡하니까.
그 소파하고 의자는 편하고 좋네. 커피 맛있네. 이게 9,000원?
그 카페인.
이거 디카페인이에요?
응, 응.
근데 맛있네.
이제 카페인 카페라떼가 7,500원.
응. 아유, 처제라도 들어가 보라고 그래야 되겠네. <laughs>
7,500원대 500원 더 해가지고 8,000원이네.
응. 여보, 이게 사람 표지인데 들어오면 이게 사람의 숫자가 들어오나 봐.
그래.
근데 지금 아무도 안 보고 있거든.
내가 볼까?
당신 가입해야 되잖아, 유튜버.
아니, 유튜브 볼 수는 있을걸? 한번 보지.
한번 봐봐.
내가 보지 뭐.
응. 많이 발전했다.
어, 테스트 실시가
이게, 이게 독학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전부 다.
내 들어갔어요. 보고 있는데.
들어가. 근데 머리 숫자 안 나오네?
안 나오지?
응.
내가 지금 가입이 안 돼 있는 거야.
아. 그래도 이 정도까지 가입, 저 혼자서 독학으로 핸드폰으로 이만큼 하는 게 어디냐. 따봉, 투따봉, 따봉. 잘한다. 내가 생각해도. 내가 참 잘하는 것 같네.
우리 구석에서 잘하고 있는데.
어, 장하다.
이거만 계속 하지 말고, 절로도 한번 비춰주고, 응?
응. 아니, 사람 얼굴이 나오면 이거는 지울 수도 없잖아.
아니, 사람, 경주나 이런 데 뭐, 비춰야지.
어. 내 얼굴 나올 일은 없겠다, 보니까. 아까 했는데, 이제 저기 저쪽으로 샹들리에, 이 샹들리에 엄청 멋있다.
절로 빵집도 비춰주고.
비싸겠네.
당신 들어오는 거 머리 숫자 표시 났다.
그래?
아예 숫자가 늦게 나오는구나.
근데 여기 아까 비싸가지고 김포 사람도 오겠나?
김포 사람 <laughs> 무시하지 마. 빵값도, 빵은 얼만데?
응. 5,000원, 이거 왜 비싸?
어머, 저 사람 얼굴 나왔다.
딴 것도 비싸.
앙버터는 원래 비싸고 커피가 9,000원이면 좀 세네, 가격이.
응, 응. 맘모스는 5,500원, 5,000원.
응. 당신 혼자 돌아가 있다. 혼자서 독학해서 지금 이제 드디어 한번 이거를 켜봤어요. 실시간을. 잘하고 있다. <laughs>
3일 일찍 가네? 다 바로 가네?
다 밥하러 가나? 우린 밥 먹고 나와가지고 이제 밥도 먹고 들어갈 건데. 근데 이게 이렇게 찍으라고 그러니까 내가 계속 들고 있어야 되네.
그러니까 저 쇠가지고.
여기 밑에 타일하고 이런 거 좋네. 의자도 폭신하고.
근데 쿠션하고 소파에 여자 머리카락이 있으면 좀 지저분하다.
여기가 포지티브 스페이스 566. 신상 카페는 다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큰 데만 가요, 큰 데만.
코로나 시대에 큼직하게 널찍하게 좋네.
커피 맛있다. 채팅 기능을 다음에는 한번 풀어봐야 되겠다. 어떻게 안 되는가.
그래야지 도는 사람들이 축하한다 하고.
안 들어와요. 축하받는 사람 아무도 없는데. 트로트 노래를 틀어야지. 댓글은 없잖아. 댓글 없지? 댓글 기능. 축하받는 사람 아무도 없는데. 뭐라고 했네?
채팅에 참여하려면 채널을 만드세요.
뭔 채널을 또 만들어?
내가 채널을 만들어.
아, 그러면 채팅이 들어오는 거예요?
응.
화면 억수로 크다. 너무 크다. 징그럽다.
내가 채팅에 참여하려면은,
근데 그게 좀 느리네.
응.
당신 나갔다. 아, 또 들어왔다.
아니, 그대로 있는데?
응.
아우, 많이 발전했다. 그때 그 빛의 축제에 갔을 때 그거를 이게 예약 기능도 있더라고.
됐대. 음, 음.
그러면 그걸 예약해 놓으면 빛의 축제 때 그거 해놓은 거를 나중에 지 시간 되면 지 혼자 키는 거야.
화면 비춰줘야지.
이게 영 현장감이 있고 영 좋으네. 야, 많이 발전했다. 누군가 한 사람이 들어왔다. 근데 나는 누가 들어왔는지 모릅니다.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에이, 또 나갔다. 재미없다 이러고. 들어왔다 나갔어. 재미없다고. 근데 나는 누가 들어왔는지 모릅니다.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에이, 또 나갔다. 재미없다 이러고. 들어왔다 나갔어. 재밌네. 이게 평상시 인터넷 그게 없으니까 그래. 인맥이 없으니까.
이거 테스트 끝내고, 이거 한번 하고.
테스트를 끝내겠습니다. 이렇게 하는구나 하고는 이제 깨달았습니다. 독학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끝내는 방법을 바꿔야지.
끝내는 방법은 꼬표를 하면 돼. 테스트를 끝내겠습니다. 이렇게 하는구나 하고는 이제 깨달았습니다. 독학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근데 내 목소리 엄청 빠른 건네.
아니, 그런데 왜 목소리.
목소리가 엄청 빠르네.
음,
빠르면 안 되는데.
눌러봐.
그럼 끄겠습니다. 다음에는 좀 괜찮은 데 가서 이걸 한번 켜볼게요. 여기가 포지티브 스페이스 566. 뭐 호텔 시설이라고 해서 와봤어요. 근데 여기가 멋진 게 샹들리아하고 그러면 끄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좋네. 이렇게 하는구나.